자, 고관절 운동을 해볼 거예요. 고관절 운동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고관절이 동그랗게 생겼거든요. 그 동그란 운동을 해주는 거예요. 제일 좋은 건 뭐다? 다리를 개구리처럼 움직여주는 거. 자, 이렇게 엎드리시는 거예요. 엎드리실 때 이 발을요, 발바닥을 요렇게 발 안쪽, 발 안쪽을 요렇게 바닥에 붙이시는 겁니다. 다리를 조금만 더 벌리셔도 돼요. 예, 조금만 더. 자기 어깨 높이보다 약간만 더 벌리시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앉아보세요. 요렇게. 고관절에 혹시 자극 오나요? 이 엉치 쪽에?
잘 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어요? 고관절 다리를 조, 조금만 더 벌려도 돼요. 어, 요렇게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리고 움직였다가 요렇게. 자극 오나요?
네.
발을 요렇게. 요렇게. 어때요? 자극 오나요?
힘들어요.
힘들어요? 너무 힘들면 초반에는 사실은 요 자세가 고관절의 각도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발을요 안쪽을 닿으면 조금 더 어려워요. 그래서 발을 초반에는 발등을 닿아도 됩니다. 발등이 초보 자세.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. 자, 요렇게 해서 앉았다 일어났다 개구리처럼 뛸 것까지는 없고 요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고관절에 자극을 주는데요. 천천히 앉았다가 숨 천천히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앉는 거예요. 그리고 숨 들이마시면서 올라가는 거예요. 위로 쭉 천천히 올라갔다가 허리는요 둥글게 만들면 안 됩니다. 허리를 약간 이렇게 신전하듯이 뒤로 젖히듯이 이 상태에서 다시 천천히 앉아요.